함수 일 등급 고난도 스토리에서 백구십 번 하겠습니다. 에프엑스가 임의의 자연수 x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할 때 에프 천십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. 자, 에프 십은 십이고요. 에프엑스 더하기 사 어때? x보다 사 큰 값에 대한 함수값은 이 식을 따른대요. 그럼 우선 아직 뭔가 파악이 안 되니까 대입을 해볼게. 아는 값이 에프 십밖에 없으니까 x에 십을 넣어주면 에프 십이 십이니까 십일분의 구 되겠죠? 이렇게 수가 클 때는 규칙성을 갖는다 했잖아. 그 규칙성만 잘 찾아주면 돼. 십일분의 구 더하기 그러면 십일씩 곱해주면요. 이십분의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십분의 일 되고요. 마이너스 십분의 일 더하기 일분의 마이너스 십분의 일 빼기 이라면 십분의 구 분의 마이너스 십분의 십일이니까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. 분자 분모에 구를 곱하잖아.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십에서 십이 돼요. 얘들아, 몇 번 만에 나왔어? 네 번 만에 나왔지? 그리고 여기 차이가 얼마야? 사씩 건너뛰고 있죠? 지금 처음에 에프 십이 십이었고요. 사씩 네 번 건너뛰어서 같은 값이 나왔거든요. 즉 정의역에 있는 숫자가 얼마 커졌다? 사씩 네 번이니까 십육이 커진 거야. 그러니까 여기는 십육을 주기로 값이 변화하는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돼. 이해됐어? 그러면 천십을 구하라 했잖아. 우선 십을 빼주세요. 시작이 십이었으니까. 나누기 십육을 하잖아. 얼마냐? 십육 나누면 몇 번 날아가냐? 요 구십육이니까 사십이. 그럼 육십이 바퀴 돌고 여덟 번 더 가면 된대요. 여덟 번이니까 십으로부터 여덟 번 간 거, 즉 에프 십팔과 값이 같아집니다. 이해됐나요? 이거 답 맞아? 전화 맞아? 이해됐어, 얘들아? 다음에 구십삼 번.
집합 A의 원소가 일부터 오까지의 자연수내 A에서 A로의 일 대일 대응을 F로 할 때, 자, 에프 일 마이너스 에프 이의 차가 일이다. 또는 에프 이 마이너스 에프 삼의 차가 이를 만족하는 F의 개수 구하라겠어요. 여기 좀 체크해 줄래? 첫 번째 조건을 만족하거나 두 번째 조건을 만족한다. 즉, 어느 한쪽만 만족해도 되고 둘 다 만족해도 되는 뜻이거든. 그러니까 얘는 이제 이런 또는의 의미를 풀 때는요. 첫 번째 조건을, 조건만을 만족할 때 집합의 개수를 구하고요. 아, 함수의 개수를 구하고요. 두 번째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를 그 다음 구해주세요. 그 다음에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경우를 빼주면 돼요. 이 또는을 그 벤다이어그램 표현한다면요. 앞에 있는 조건을 만족하는 영역이 집합 A고 뒤를 만족하는 원소들의 모임이 집합 B야. 또는 여기 합집합이야, 얘들아. 자, 너희가 첫 번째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는 이 집합 A 원소 개수를 구한 거고 두 번째 조건은 집합 B 원소 개수를 구한 거거든. 이렇게 더해버리면은 이 교집합 부분이 두 번 더해지니까 그 부분을 한번 제외시켜주는 얘기야. 제 말 이해돼요? 그래서 계산해 봅시다. 에프 일과 에프 이의 차가 일이래요. 그러면 얘가 일로 가고 이, 이로 가고 삼으로 가고 삼, 사에 사, 오에 대응하면 되죠? 근데 절대값이 일인 거니까 일에서 이 뺀 거, 반대로 이에서 일 뺀 거도 역시 절대값 일이잖아. 이 반대인 경우까지 생각해서 모두 몇 가지다? 여덟 가지고 일, 이 대응시켰으면 나머지 원소에 삼, 사, 오 대응하면 되거든? 그럼 삼, 사, 오를 다른 세 개의 수에 대응하는 경우는 삼 팩. 해서 얼마 나온다? 사십팔 가지가 나와. 이해됐어? 그럼 두 번째도 똑같은 케이스니까 얘도 몇 가지다? 사십팔 가지가 나와. 이제 둘을 동시에 만족하는 개수 알아볼게. 에프 일과 에프 이와 에프 삼. 이 둘 차이가 일이고 둘 차이가 일이래. 에프 일이 일이어버리면 없기 때문에 여기가 일인 경우.
없죠. 그럼 이쪽에 쓸게. 그러니까 에프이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은 이네요. 일, 삼도 되고 삼, 일도 되고. 삼인 경우는요. 이, 사와 사, 삼, 이. 사인 경우는 삼, 오와 오, 삼. 그래서 이 둘을 동시에 만족하는 게 여섯 가지고 남은 원소 사, 오를요. 나머지에 대응하는 거 이 팩. 육, 이, 십이. 그래서 전체 개수는 사십팔과 사십팔은 더하고 교집합에 해당하는 열두 개를 빼줘야 합니다. 이해됐어? 둘 다 만족하는 경우 구한 거 이해됐어?